네, 아이언 스윙을 하면 거의 3쿼터 스윙, 즉 왼팔과 오른팔의 그립을 잡은 모습이 거의 어깨 높이까지만 올라가는 그런 3쿼터 스윙을 하고 있는데요.
절대 오버스윙을 안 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아이언 스윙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한 스윙을 구사를 하죠.
그린 안착률이 67.6%로 30위권이에요. 상당히 좋은 편이죠?
네, 그렇죠.
네.
자, 여기서도 한번 자세를 체크해 볼까요? 자, 우선 힙과 손의 위치를 한번 그려놓도록 하고요. 자, 이 박스 안에 손과 힙이 있습니다만 다시 임팩트 때 이 위치로 돌아오는 건 물론이거니와 그 다음에 요 배와 요 허벅지 사이에 각을 만들어 놓은 걸 과연 어디까지 유지를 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도록 하시죠. 자, 테이크백 할 때 클럽에 이동되는 모습이 말이죠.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드라이버 샷에 비해서 상당히 가파르게 올라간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네. 자, 하프 스윙 때 왼팔과 클럽이 직각이 되는 이런 코킹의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러니까 왼팔이 지면과 평행이 될 때 직각이 된다, 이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톱 스윙을 어깨 높이 이상 올리지 않는 이런 3쿼터 스윙으로 해주고 있죠.
3쿼터 스윙을 하는데도 뭐 아이언샷도 장타니까요.
그렇습니다.
장타가 나는 이유가 도대체 어디 있습니까? 네.
여기서도 우리가 볼 수 있듯이 상체가 거의 100도 내지 90도 정도 돌았을 때 하체의 꼬임은 거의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상하체의 꼬임을 극대화시켜주는 그런 스윙을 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네.
자, 다시 내려오는 모습인데요. 손은 다소 앞으로 좀 나간 듯 합니다만 힙은 처음에 어드레스 때 위치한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배와 허벅지 사이의 공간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 오른발이 역시 떨어지네요, 지금.
그렇습니다.
네.
여기서 우리가 아주 흥미롭게 볼 수 있는 건 임팩트 직전부터 오른발이 킥을 하듯이요. 이렇게 앞으로 튕겨 나가주고 있다는.
네, 상당히 지금 또 떨어져 있죠, 뒤꿈치가.
그렇습니다. 이 뒤꿈치도 상당히 heel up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이때까지 물론 코킹은 다시 풀리지 않는 모습과 그 다음에 임팩트 순간 오른팔을 릴리즈 해줌으로써 공을 히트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겠네요.
네, 머리 남긴 것은 뭐 확실하네요.
여전하죠?
네.
아까 구심력과 원심력을 말씀드렸습니다만 바로 이 부위가 구심력이 되겠습니다.
네.
계속
그 중심이 확실히 잡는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뒤에 계속 남아있어 줘야지만이 앞으로 진행되는 그 스윙의 샷이 원심력이 발휘가 된다는 거죠.
네, 저게 중심을 잡아야 원심력도 활용이 된다. 이런 말씀이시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 스윙, 피니시도 상당히 좀 높다가 지금 뒤로 떨어지는 모습이죠?
예, 피니시 동작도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서 아주 잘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이 어깨의 기울기와 같이 평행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도 어깨 회전을 한번 보실까요? 톱 백스윙 때 모습을 보면은요, 어깨가 턱 밑으로 굉장히 다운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건 이따 스틸 모습을 보시게 되면 정확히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만, 자, 한번 보시죠. 지금 현재 척추의 기울기가 약간 앞으로 기울어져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런 상태에서 지금 어깨와 90도의 각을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톱 백스윙에서도 계속 그 각을 90도를 유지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보실까요? 자, 테이크백이 천천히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이때 어깨의 기울기가 약간 기울어지고 있죠? 그래서 척추와 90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서 다시, 물론 드라이버보다 훨씬 얼리 코킹을 해줬고요. 이때도 역시 척추의 기울기와 양쪽 어깨의 기울기는 90도를 유지하는 그런 파워스윙을 합니다.
네, 샤프트와 팔이 이루는 각도도 90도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몇 가지 90도인 상태를 확인해 드리면요. 어깨와 척추가 90도, 그 다음에 클럽과 왼팔이 90도, 그 다음에 오른팔의 하박과 상박이 90도, 그 다음에 상박과 겨드랑이 옆구리 사이가 90도인 모습.
네.
예. 총 90도를 유지하는 그런 아주 정확한 백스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요. 아직 90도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그런 다운스윙을 하고 있고, 역시 오른발은 킥을 해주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임팩트 순간 유지된 코킹의 90도를 한순간에 릴리즈 해주는 그런 모습을 임팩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이때 항상 하체가 먼저 리드되고 그 다음에 상체가 따라도는, 그러니까 상체와 팔은 완전히 수동적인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네.
네.